Healing, Healing, 치유, 치료, 쉼, 회복 이란 단어가 우리 속에 깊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것은 몸이 쉬고 마음도 회복되고 치유되기를 바라는 간절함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너무나 피곤하게 살아갑니다. 경쟁 사회에서 내가 이겨야 하고 생존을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해야 하며 코로나로 말미암아 영육간 피곤하고 지쳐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했지만 우리는 계속 무언가 이기는 삶이 계속되고 피곤이 쌓여갑니다. 목회자에겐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아는 분과 식사를 하거나 차 한 잔을 하여도 마음의 힐링이 됩니다. 친구 목사님들이나 지인들을 만나 마음껏 웃고 나면 하루의 피로가 그야말로 사라집니다. 얼마 전 친구 목사님이 새로운 아파트로 이사를 하여 몇몇 사람을 초청하여 갔었는데 사모님이 배추전에 여러 반찬을 준비하여 비빔밥을 맛있게 먹으며 박장대소를 하였습니다. 마침 멀리 포천에서 목회를 하던 친구 목사님이 대구에 볼 일이 있어 나를 만나러 내려왔는데 이사한 친구 목사님 집으로 무조건 오라고 주소를 가르쳐주고 갔더니만 유명한 포천갈비를 사가지고 와서 모인 사람들이 대환영을 하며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말은 웰빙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을 웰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웰빙도 중요하지만 well-dying, 잘 죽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 또 한 단어가 새롭게 생겼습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 잘 죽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사람답게 늙는 것을 well-aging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후에 우리 교회 집사님이 교회에 들렀다가 사무실에 있는 나를 발견하고 목사님 잠깐만요 하면서 웰빙물을 여러 병 주고 갔습니다. 자연드림, 나와 지구를 위한 참 좋은 선택, 내 몸에 필요한 미네랄을 채우세요 라는 저스트 깊은 물을 주고 갔습니다. 성경을 통해 보면 진정한 힐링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신 그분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몸도 마음도 함께 힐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살아가면 잘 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잘 늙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잘 죽을 수 있습니다.